오늘은 은혜를 기억하시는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구청에서 어떤 서류를 발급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일하시는 직원분이 제게 전화번호 어떻게 되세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전화번호는요 하고 답을 하려고 하는데 순간 제 전화번호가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물었죠. 제 전화번호가 뭘까요? 그렇게 했더니 직원분이 막 웃으시더라고요. 한 번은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나오면서 주차 정산을 하게 되었는데요. 순간적으로 제 차 번호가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혹시 치매인가 하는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런 것들이 현대인들이 경험하는 디지털 치매 때문이라고 합니다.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는 중요한 전화번호는 대부분 다 외웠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이 보급이 되면서 전화번호를 스마트폰에 다 저장을 하게 된 것이죠. 굳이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름만 찾아서 전화 걸기를 누르면 되는 것이죠. 머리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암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억력을 활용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기억력을 활용하지 않으니까 기억력이 점차적으로 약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순간적으로 기억해내지 못한다거나 전날에 먹은 음식이 무엇인지 생각나지 않는다거나 혹은 찬송가 가사를 보지 않으면 찬송을 다 부르지 못한다거나 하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현상들을 의사들은 디지털 치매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중요한 원리가 숨어 있죠. 기억하려고 하지 않으면 기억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절반 지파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죠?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자와 함께 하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자를 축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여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지도를 놓고 보면 요단강을 중심으로 요단강 서쪽이 가나안 땅이고요, 요단강 동쪽이 오늘날의 요르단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요르단 지역이에요. 그런데 길을 가다 보니까 요단강 동쪽 편, 즉 오늘날의 요르단 지역의 땅도 살기 꽤 괜찮은 지역이었어요.
그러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지파 중에 절반 정도 되는 사람들이 그냥 요단강 동쪽편, 오늘날의 요르단 지역에 정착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지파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고 요단강 동쪽편에 정착해버리니까 굳이 이 세 개의 지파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할 필요가 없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세 지파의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요단강 동쪽 지역에 정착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면 안 된다. 오히려 너희가 앞장서서 가나안 땅에 먼저 들어가라. 그리고 전쟁을 함께 도우라. 그런 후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너희들이 동쪽으로 돌아와서 정착해서 살면 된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들을 너희는 기억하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전쟁 같은 인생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망각과 싸워야 합니다. 어떤 망각과 싸워야 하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영적인 망각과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자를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은 영적 망각에 대하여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사 절을 찾아보세요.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 내시고. 너희가 나중에 부자로 살게 될 때에, 돈이 많아질 때에, 직장이 좋아질 때에, 가정이 평안하게 될 때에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영적 망각과 싸우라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구 절도 같이 보시죠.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홀로 독처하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을 돕는 배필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이 깊이 잠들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신 후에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여자를 창조하셨죠. 아담이 그의 아내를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하면서 감탄하고 하나님께 찬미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축복에 전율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매우 빠르게 하나님의 축복을 망각했죠. 마귀가 와서 여자를 이렇게 유혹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아니라 오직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하셨느니라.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 하셨다. 그러자 마귀가 뭐라고 말하죠? 아니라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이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높아지게 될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의도적으로 먹지 못하게 한 것이다. 그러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축복을 망각하고 마귀의 소리를 들어 유혹되고 미혹되어 그만 선악과를 따먹고 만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죽음이 오고 질병이 오고 저주가 오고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우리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기도 하셨습니다. 매우 주리셨습니다. 그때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배고프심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게 하려고 예수님을 흔들고자 했습니다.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십시오. 충분히 그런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많이 배고프실 텐데 지금 그 배고프심 면하셔야 됩니다. 마귀는 예수님이 배고픔 그 자체에만 집중하도록 유혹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이렇게 선포하죠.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자 마귀가 떠나가고 천사가 수종 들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유혹하죠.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하나님의 말씀이야. 지금 너의 문제가 급한데 무슨 예배야. 거래처 사람 만나야 되는데 그것만 집중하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망각하도록 유혹하는 거죠. 왜요? 하나님을 잊으면 그 순간 우리가 망하기 때문입니다. 사십 대 여성이 있었습니다. 결혼한 지 십오 년이 지났는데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매를 위하여 담임 목사님께서 매 주마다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적이 일어났어요. 임신하게 된 것입니다. 십 개월 뒤에 예쁜 딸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딸아이를 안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습니다. 아이가 네 살이 되었습니다. 아이를 뒷좌석 카시트에 태운 후에 마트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전화가 걸려왔어요. 경제적인 문제로 친정 아버지와 약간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친정 아버지에 대해서 섭섭함이 찾아온 거예요. 너무너무 섭섭했어요. 그 섭섭함 때문에 어떻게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섭섭한 마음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아이가 뒤에 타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했습니다.
그녀는 차 밖으로 나와서 마트에 나가 장을 봤습니다. 밖의 온도는 영상 삼십사 도가 넘는 날씨였습니다. 한 시간 이상을 쇼핑했습니다. 그리고 차에 돌아와 보니 아이는 열사병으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섭섭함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뭐죠? 그것이 종교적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해야 되는 이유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부정적인 감정들과 생각들을 싸워 이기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려고 하는 그런 유혹을 떨쳐내야 됩니다. 그런 마음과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귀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의 축복을 더 축복답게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하게 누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